네, 안녕하세요. 여룡맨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어김없이 산을 부야부야 올라왔습니다. 오늘은요, 곰치, 단풍취, 병풍취, 병풍취는 청구지까지 올라가야 돼요. 그래야지 부야부야 이렇게 올라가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가봅시다. 고고싱! 여러분들 이렇게 능선에서 이렇게 밑으로 쳐다보면은 이런 자리 있죠? 이렇게 이런 자리가 능이가 나요, 여러분들. 이런 자리가 능이가 나구나. 그러면은 다음에 딱 올 때 보면은 능이들이 이렇게 나요, 여러분들. 이런 자리를 읽으셔야 돼요. 딱 여기는 송이 밭은 아니에요. <laughs> 융 아니야, 송이 밭은. 여기는 너무 어두워. 그럼 송이가 안 나요. 여기는 송이 자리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돼지들이 이렇게 막 긁어놨어요. 뭘 먹으려고 긁어놨냐. 벌거지 잡아먹으려고 이렇게 막 긁어놨습니다. 여러분. 아까 멧돼지 봤는데 멧돼지는 알아서 도망가요. 막 공격만 안 하면은 멧돼지는 알아서 도망갑니다, 여러분들. 너무 겁먹을 필요 없어요. 그리고 새끼들 이렇게 지나가는 데 있잖아요. 새끼들과 같이 지나가면은 멈춰야 돼요. 가만히 있어요. 그럼 알아서 가요, 여러분들. 그래서 소리 지르고 뭐 아 그러면은 달라붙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그것만 명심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나무를 땅땅 때려줘요. 그러면은 동물들이 알아서 도망갑니다. 내가 왔구나 이러면서. 아셨죠? 간만에 천만에 빡세네. 누구는 청구지까지 차로 올라간다는데 나는 이렇게 해서 2시간 반까지냐 청구지로 0부터 시작해갖고 청구지까지 올라가네. 이렇게 <laughs> 힘들게. 아휴, 어디 차를 그냥 청구지까지 받쳐놓고서 어디 가르쳐달라고 하면은 아휴, 자기 밭자리인데 어떻게 해요. 아휴, 쉽게 가르쳐주겠어요. 내가 여기 이 밭자리 내가 못 올라가면은, 산에 못 올라가면 너 가르쳐준다 그러면은 나한테 한 4km 정도만 줘요. 채취해가지고 4km. 그럼 가르쳐 드릴게요. 4km. 4km <laughs> 채취해갖고 갖고 내려오세요. 그럼 저한테 줘요.
자, 여러분들 이게 송담이에요. 송담. 와, 소나무에서만 나는 데만 채취를 하셔야 돼요. 이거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채취를 하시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야, 엄청 크다. 이건 소나무로 엉켜 안겨 들어갔죠. 야, 오우, 야, 뱀같이 그냥 쭉쭉쭉쭉쭉쭉쭉쭉 기어 올라갔어요. 이렇게 저 높이. 야, 송담. 송담도 술을 많이 담가 놓더라고요, 사람들이. 가봅시다. 자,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전지했죠? 요 주변에서 이제 버섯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은 거예요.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뭐라고 해야지? 초보자라고 해야 되나? <laughs> 너무 티나게 잘라 놓으셨네. 자, 여러분들 이거 뭐죠? 야, 이거 여기가 털이 달렸네. 능이 아니야 이거? <laughs> 능이는 아닌 것 같은데. 능인 것 같기도 하고 능인 것 같기도 한데요 이거? 털이 있어요 이렇게. 냄새 한번, 냄새는 안 나는데 비가 맞아가지고 다 저기 됐나 보네. 바짝 말랐어요 완전히. 근데 여기서 자리가 딱 좋아요. 능이 날 자리가. 자, 여러분들 작약 보세요. 와, 이쁘장하게 나고 있어요 지금. 저쪽도 하나, 저쪽도 하나 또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작약이 상당히 많네. 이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자, 여러분들 말굽버섯인데요. 조그만해요 이거. 쬐끄네. 더 크게 놔둬야죠. 요런데 잘 봐야 돼요. 큰 것도 있어요 밑에도. 자, 여러분들, 와, 작약꽃이 진짜 이쁘게 폈어요. 이야, 이쁘장하다 이쁘장해. 와, 진짜 이쁘장하게 폈다. 자, 여러분들 말굽버섯 보세요. 이야, 오씨, 와, 진짜 큰 건데? <laughs> 썩었네. 요것도, 아, 와, 말발같이 생겼죠? 이야, 발같이 생겼어요. <laughs> 썩었어요. 자, 여러분들 말굽버섯 이것도 썩은 것 같은데? 썩었네. 썩었어. 여기 조그만 거 하나 붙고. 아, 이런데 유심 봐줘야 돼요. 큰 거면 채취하겠는데 너무 쬐금해가지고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말굽버섯 보세요. 이거는 채취해야 되겠다. 야, 이거는 손바닥만 해요. 원래 더 커야 되는데 이거는 차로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와, 이거 씨앗 가져가려면, 야, 싱싱하네. 무게 좀 나가는 것 같아요. 이제 말굽버섯 그만 보자. 아. 자, 여러분들 병풍취 군락지 아직 어리네요. 어려요, 어려. 지금 이렇게 막 나오고 있는데 여기는 진짜 밟고 다니기 힘들어요. 이렇게 지금 막 나오죠, 이렇게. 이야, 이렇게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야, 지금 상당히 어리네요, 이렇게. 이거 밟으면 안 돼가지고 이거, 아휴, 씨. 지금 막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것도 안놈 쓴놈이 있거든요. 이게 누가 뜯어갔네. 옆에 봤어. 작년에 들어온 건가? 아닌데, 올해 들어갔는데, 올해 뜯어갔네요 누가. 누가 벌써 왔다 갔어요. 이게 안놈 쓴놈이 있어요. 안놈 쓴놈이 이제 구별하기가, 아, 저거 보여드릴게요. 안놈 쓴놈. 이거는 한번 이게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 조금 큰 거라. 자, 얘가 이제 쓴 놈이에요. 쓴 놈. 안 놈은 이거 뿔럭뿔럭 튀어나왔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채취하시면 안 돼요. 자, 봐봐요. 여기 튀어나왔죠, 이렇게요? 이제 씨방 달라고. 이거 안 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채취할 때 잘 채취하셔야 돼요. 하나 먹어봐야지. 뭐 진짜 맛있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의 병풍취 맛 한번 보도록 할게요. 벌거지 없나? 없어요.
어우, 맛있어, 맛있어. 최고입니다, 최고. 와, 향이 끝내줘요. 자, 병풍취 보세요. 이야, 병풍취를 여기를 뚝 잘라주면 돼요. 자, 잘라주고 이것도. 자, 이렇게 또 나와요, 여러분들. 아, 진짜 상당히 좀만 더 컸으면은 채취를 하겠는데 너무 어려가지고 그냥 먹을 것만 조금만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이야, 병풍취 크면은 진짜 커요. 얼굴만 해도 더 커요. 아, 이거 너무 어려가지고. 어려, 어려, 어려. 이쪽도 엄청 많죠? 와, 진짜 많아요, 여기. 어려가지고. 이야, 병풍취 보세요. 와, 엄청 크다. 이게 이제 꽃이 폈잖아요, 이제. 이런 거 채취하면 안 돼요, 이제. 너무 커가지고. 와, 어마무시하죠? 작약도 있고. 아, 이런 거는 좀 먹을만 한데 조금만 더 컸으면은 좋은데. 아, 자, 이런 거는, 이런 거. 자, 이런 거. 이런 거. 좋죠, 이런 거. 야, 좋죠. 자, 여러분들 천연 기념물이에요. 광릉 요강꿀이에요. 광릉 요강꿀. 요강하고 닮았다고 해서, 옛날 요강 있죠? 그거하고 닮았다고 해서 요강꽃입니다. 천연기념물이에요. 이게 꽃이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 귀한 식물입니다. 저 처음 봤어요. 와, 이제 꽃이 피면은 진짜 이뻐요, 여러분. 오광하고 똑같이 닮아갖고, 요강하고 똑같이 닮아갖고 요강꽃이라고 해요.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 이쁘장하죠? 참나, 이 병풍취 이거 어떻게 볼게. 이야, 이거 뭐, 이거는 채취를 해야 돼요. 아, 가위를 전지가위에 꼭 갖고 다녀야 돼요, 여러분들. 칼도 잘 안 들어가지고, 아, 딱 따가지고. 야, 이거는 삼겹살 싸먹으면 최고야, 최고. 야, 어마어마하네. 저쪽도 있고 그냥 사방 깔렸어요, 그냥. 와, 미치고 환장하겠네, 이거. <laughs> 아, 좋다. 여기 같이 나온 거는 하나 남겨놔야 돼요. 그래야지 얘들이 산다고 하네요.
자, 여러분들 병풍쌈. 어휴, 떨어졌네. 자, 병풍쌈이에요, 병풍쌈. 야, 호두과자에다가 싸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병풍쌈 호두과자. 오, 진짜 맛있는데요? 이야, 너무 맛있다. 호두과자 딱 올리네. 여러분들 진짜 맛있어요. 와, <laughs> 한번 드셔보세요. 이야. 자, 여러분들 먹을 것만 조금 채취하고요. 여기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laughs> 그냥 가는 길마다 있네. 그냥 쫙 깔렸어요, 쫙 깔렸어. 아. 자, 여러분들 이제 올라가는 길에 와, 이렇게 표고버섯 보세요. 대박. 와, 나 이거 어떻게 들고 와 이거. 이야, 이거 보세요. 이야, 굉장하네, 굉장해. 이야, 오, 이제 이야, 대박, 대박. 오, 상태는 좋아요. 건조된 것도 있고 상태는 좋습니다. 이야, 대박. 이렇게 이제 막 나온 것도 있어요. 이제 건조 안 되고. 이야, 이것도 한번 따볼게요. 칼로 따야 되는데. 이야, 표고버섯 좋죠. 이야, 자연산 표고버섯이에요. 이렇게 해서 옆에도 이렇게 깔렸어요. 옆에도 여기도 깔렸어요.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이거 어떻게. 여기도 깔리고 사방 깔렸네. 어우, 씨야. 아, 나무를 버려야 되나? <laughs> 이거 챙겨야 되나? 어떻게 될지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한장 하고 있네. 아. 자, 여러분들 병풍취 가방에다가 조금 채워가지고, 많이 채워가지고 <laughs> 이거 어떻게 가지고 와 이거. 아, 요거를 가지고 가고 저기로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병풍취로 버려야 돼. <laughs> 그 선택이야 여러분들. 여러분 선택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나는 <laughs> 이거 내려가려면 한 3시간 걸려요 또. 아, 내려가려면 한 3시간 걸려가지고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어요 이거. 만약에 힘들면은 중간에 버리고 갈 수밖에 없어요. 중간에. 이거 제가 이제 요건 표고버섯은 진짜 좋아하는 거라, 와, 진짜 여기서 표고버섯 대박 볼드려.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와, 상태 좋아요. 건조돼가지고 딱 됐어요. 이게 자연 건조가 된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표고버섯 보기가 힘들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비가 많이 와가지고 저번에 이렇게 많이 난 것 같아요. 아, 야, 좋다. 오우, 상태 좋아요. 오늘 병풍치에다가 이 표고버섯에다가 쌈을 싸가지고 같이 먹어야 되겠어요. 그래야지 맛있죠. 아, 이거 이런 거 버려야 되는데, 아, 썩어가지고. 썩은 거는 과감하게 버려야 돼요, 여러분들. 배탈 나요. 아, 자, 와, 이거 상태 좋다 진짜. 뭐 능이같이 빵같이 났네 이거는. 야, 아, 야, 상태 좋아요. A급이에요, A급. 야, 아, 오, 와, 이렇게 쩍 나가지고 이거 큰일 났네 이거. <laughs> 아, 내가 봤을 땐 누가 한 명이 모시러 와야 되겠는데. 모시러 와야, 올 사람 있어야지, 모시러. 여러분들 올 사람 있어야지. 야, 좋다. 완전히 자연 건조가 됐어요, 이렇게. 야, 안 썩고 건조가 딱 됐습니다, 자연 건조가. 야, 여기도 숨어있고 진짜 사방에 숨어있어요. 어우야. 야. 여러분들 내 영상 보고 이제 표고버섯 따라다닌 거 아니야? <laughs> 지역별로 이게 틀려요. 어? 아, 이렇게 이거는 건조가 안 된 거예요. 와, 완전 건조가 된 거고. 아, 이거 진짜 채취하려면 이거. 이야, 이건 뭐 어떻게 이렇게 표고버섯이 났냐. 야, 맛있게 생겼다, 야. 고기에다가 표고버섯 넣고서 자그자그자그 볶으면은 그냥 쇠주 한잔 해요. 꽉 끝내주지 뭐. 아휴. 자, 이게 하얀 거 보이시죠? 이게 표고 죽이라고 하나? 저기요, 여러분들 표고. 아유, 야, 헬기 타고 내려가야 되건데? 헬기 불러줘야 되건데, 헬기. 누가 헬기 불러주면 안 되나? 어떻게 해볼까?
장차. 자, 오, 좋다. 야, 오늘 대박 났네 오늘. 아유, 여기도 붙어야 되는데 안 붙었어요 여기는. 자, 여기까지 쫙 붙으면 못 찍었는데 진짜. 아유, 아, 야, 이렇게 대박 볼 줄이야. 아유, 뭐 큰일 났네. 집에 언제 가. 여러분들 빨리빨리 채취하고 해 떨어지기 전에 빨리 가야 되겠어. 이거 언제 큰일 났네 이거. 어휴, 씨. 어떡해. <laughs> 나무를 버리고 표고만 가져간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 댓글에다가 한 번씩 다 달아주세요. 아니면은 두 개 다 가져간다 들고 내려갈 때가 낫지. 힘들면은 하나를 버린다. 병풍치로 버린다. 어이씨. 이거 적은 것 같은데? 야, 자연건조가 돼가지고. 이것도 먹어도 돼요. 이렇게 건조된 거. 아, 이제 모기가 많네, 많어. 자, 여러분들 영상을 너무 길게 찍으면 안 돼가지고 빨리빨리 채취하고 빨리 내려가야 되겠어요. 어떻게 양손에 들고 그냥 내가 갖고 가던지 어떻게 가져가던지 선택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한번 달아보세요. 어떻게. 나는 다 가져간다. 그냥 욕심 많은 놈이라 나는 다 가져간다. 아니면은 일부를 버린다. 아니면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온다. <laughs> 아. 야. 여름에 한번 또 올라와야 되겠는데 여기 표고 따러. 아, 표고버섯 많이 채취했습니다. 어떻게 두가? 아, 이야, 비밀번호를 찢어지려고 하네. 잘 갖고 가야지. 아무튼. 어더. 표고버섯이 진짜 상태 좋아요. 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채취하고 이렇게 올랐는데 또 하나 있어요. 근데 새똥이 먹었네 여기. 에이씨, 가져가? 아휴, 나도 <laughs> 많이 자라게 놔둬야겠어요.
자연산 표고에 자연산 병풍취에 이거 완전 잔치네 잔치 이거. 어?
이야.
이렇게 먹어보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이게 자연산 병풍취라는 겁니다 이게. 응? 자연산 병풍취. 끝내주네. 병풍취에 밥 조금 넣고 삼겹살 하나 딱 집어넣고 자연산 표고 하나 딱 집어넣고 쌈장에 고추에, 오, 한 입에 다 이거 어떻게 되냐. 산삼 갈은 거에, 아우, 짱이다.
자,
아, 향 좋고.
맛이 어때요?
진짜 짱이네. 아우, 한 잔 먹어 빨리.
네, 다 익었어.
야, 영호아, 너가 하나 먹어봐요.
아, 여기 싸놨는데. 와, 이거.
하나 먹어봐.
네.
좀 짜네.
왜, 야. 야.
이걸로 짜내야지, 아저씨야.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산삼주에 병풍취에 자연산 표고에 이거 좀 말해야지.
어. 조금. 너무너무 맛있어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짠!
짠!
<laughs>